자, 맨 앞에가 3이고, 자, 그 다음 몇 개를 넣었다고 수를? 3개를 넣었어. 뭔가 3개를 추가했어. 3개를 추가해서 48에, 여기 마지막에 5개의 수가 차례로 등비수열이야, 등비수열. 등비수열이 뭐야? 3에다가 일정한 수 R을 곱해서 두 번째 항이 생기고, 자, 여기다가 두 번째, 세 번째 곱하기 R에서 세 번째 또 R을 곱하고 또 R을 곱하는 거니까, 자, R을 몇 번 곱했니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곱하면 48 되네. 3에다가 이렇게 R을 네 번 곱하면 네 번이야, 네 번. 48. 이런 뜻이네. 일정한 수를 곱한 수가 R인데 공비, 이렇게 공비. 말 4제곱은 얼마야? 48 나누기 3, 16. 이렇게. 말 제곱은 얼마야? 자, 16 여기 4. R은 뭐야? 뿔마이네, 뿔마이. 플러스 마이너스 2. 그 뭐야? R이 2일 수도 있고, 첫 번째 R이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, 답이 두 개네. 이렇게. 이렇게. R이 2면, 자, 첫 번째 수는 무조건 3이고, 두 번째 수는 곱하기 2니까 6, 곱하기 2, 12, 곱하기 2, 24, 곱하기 2, 48. 이렇게 하나 됐고, 자, R이 마이너스 2인 경우에는 첫 번째 3이야 무조건. 여기가 3이니까, 그지? 마이너스를 곱해 마이너스 6, 또 마이너스를 곱해 12, 마이너스를 곱해 마이너스 24, 마이너스를 곱해 48. 이렇게 답이 요거랑 요거랑 되는 건데, 아, 세 실수 안에 있는 것만 요렇게 요거랑 요거랑 요게 답이네. 그지? 6하고 12, 24 이렇게 되거나, 또는 좀 한글 넣었어. 또는 마이너스 6, 12, 마이너스 24 이렇게 써야 답이 되겠다. 따라서 이렇게 세수를 구하시오. 답이.